안녕하세요. 따뜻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니어 꿀정보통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평소에 미처 몰랐던 중요한 내용을 알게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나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고 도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계좌이체나 현금 입출금은 사실 누구나 평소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하는 일이죠. 하지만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런 평범한 금융거래 하나하나가 이제는 정말 조심해야 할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가족끼리 계좌이체를 하거나 ATM에서 현금을 조금씩 여러 번 나눠서 입출금하는 것도 이제는 정부와 국세청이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혹시 나는 큰 돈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상관없겠지 하고 안심하고 계셨다면 오늘 내용은 반드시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이제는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반복적인 거래나 조금이라도 패턴이 이상하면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이상 신호를 잡아내고 바로 세무조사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한 번에 큰 금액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가족끼리 용돈을 주거나 자녀에게 생활비를 보내는 것처럼 일상적인 거래마저도 철저히 들여다보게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6월 15일부터 이미 바뀐 내용과 8월부터 본격적으로 확대 적용되는 달라진 제도까지 한 번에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6월 15일부터 이미 달라진 내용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은행 창구나 ATM 인터넷 뱅킹을 통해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 그동안은 큰 금액 한 번만 주의하면 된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제는 여러 번 쪼개서 입출금을 하더라도 하루 동안 거래한 모든 금액이 합산되어 기준 금액을 넘기면 정부가 자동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제도가 강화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 ATM에서 300만 원을 인출하고 오후에 은행 창구에서 500만 원을 출금한 뒤 저녁에 인터넷 뱅킹으로 300만 원을 더 이체했다면 각각 따로 보면 큰 금액이 아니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제는 이 모든 금액이 합산되어 1천만 원이 넘으면 바로 금융정보분석원으로 보고가 됩니다. 은행이 직접 보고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이 자동으로 전산 처리를 하기 때문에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 제도의 이름은 고액 현금 거래보고 제도인데요. 원래는 5천만 원 이상이 기준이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자금 세탁이나 세금 포탈을 피하기 위해 여러 번에 걸쳐 금액을 쪼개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국제기구의 권고에 따라 기준이 1천만 원으로 대폭 내려갔습니다. 특히 가족 명의로 돌려서 거래하거나 친구 지인 명의를 활용해 돈을 나눠 움직이는 편법도 많아지면서 이번에 더 강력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매일 소액만 쓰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현금으로 자주 거래하시는 분들이나 부모님 용돈을 드리기 위해 현금을 준비하시는 경우라면 이제는 쪼개기 입출금도 모두 걸린다는 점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사소해 보이는 거래도 여러 번 반복되면 보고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그리고 오는 8월부터는 더 강력한 제도가 도입됩니다. 바로 AI 탈세 적발 시스템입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법인 사업자나 큰 기업을 중심으로 돌아가던 시스템이 이제는 개인 거래까지 확대되어 적용됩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계좌이체 카드 사용 내역, 반복적인 현금 입출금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AI가 모니터링해서 조금이라도 이상한 흐름이 보이면 바로 국세청에 의심 신호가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녀에게 매달 200만 원, 300만 원씩 생활비를 보내고 다시 며칠 뒤 자녀가 부모님께 같은 금액을 돌려보내는 패턴은 왕복 송금으로 간주되어 증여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형제끼리 100만 원씩 여러 번 쪼개서 보내거나 생활비 명목으로 반복되는 거래가 있으면 소득 대비 소비가 너무 많다고 판단되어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아무리 생활비였다고 해명해도 정확한 증빙이 없으면 증여세와 가산세까지 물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AI는 단순히 한 번의 큰 거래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소액 거래가 이어지는지, 가족 간 자산 이동이 비정상적인지, 부동산이나 가상자산 거래가 잦은지까지 종합적으로 패턴을 분석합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표본으로만 보던 것을 이제는 빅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니 놓치는 구석이 거의 없습니다. 만약 세무조사가 시작되면 본인 계좌뿐 아니라 부모님, 자녀, 형제자매 계좌까지 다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가족 전체가 조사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앞으로는 혹시 모를 세무조사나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거래 내역을 꼼꼼히 기록하고 생활비나 용돈 등은 가급적 투명하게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반복되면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당한 사유와 증빙을 잘 남겨두셔야 합니다. 이번 변화는 앞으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 지금부터라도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새로운 정보와 꿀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